백호대살, 백호살이라고 하면은 호랑이한테 말 그대로 이제 물려서 다치거나 죽거나 하는 걸 백호살이라고 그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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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군인이 됐어. 잘 나가. 근데 백호살이 있단 말이야.
네.
잘 나가다 갑자기 다 털어먹거나 내가 죽거나.
네.
안녕하세요. 적랑신당입니다.
반갑습니다. 백호대살이라고 하나요? 백호살이라고 하나요?
네, 백호살, 백호대살.
네. 그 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볼 건데요. 이 살은 실제로 무속인 선생님도 무서워한다는 소문이 있어요.
네, 겁나죠.
그 이유가 궁금하고 또 그리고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특징 같은 게 있나
있죠, 있죠, 있죠.
라는 게 궁금하거든요.
아, 이 살이 종류가 몇백 가지나 돼요.
네.
너무 많아서 저도 다 알지는 못하죠.
네.
백호대살, 백호살이라고 하면은 호랑이한테 말 그대로 이제 물려서 다치거나 죽거나 하는 걸 백호살이라고 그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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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다행인 게 전국에 호랑이가 없네.
그쵸.
물릴 일이 없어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응. 아, 그래요?
이 백호살이랑 신살이고 또 사나워요.
네. 네.
흉살이라고도 해요.
네.
악살입니다. 악살.
네.
비명행사를 하거나 객사하거나 피를 많이 봐요.
음. 네. 네.
피를 많이 보고 사고로 갑작스럽게 죽거나 이런 거를 백호살이라고 그러거든요.
음. 네.
무조건 이런 거를 듣고 나 백호살 있대요, 백호살 있대요 이렇게 막 겁먹고 전화 주시는 분들도 있는데 정말 근데 무서워요.
네. 음.
백호살은.
무서운 살이다.
네, 정말 무서운 살이에요.
근데 오히려 백호살을 가지고 있는 사람 중에 대박이 나는 경우도 그럼 있는 건가요?
살 자체가 좋다고 할 수 없기 때문에 대박이랑은 거리가 멀죠. 살이에요.
어.
무서운 부정, 기운.
네. 근데 제가 좀 촬영하다 많이 주워 듣잖아요. 한순간에 또 부자가 될 수 있는 살이래요.
그거는 자기가 이제 뭐 열심히 한 결과거나 백호살은 또 별개라는 거죠.
아, 네.
근데 봐봐, 대박 났어, 나 사업가야.
네.
예를 들면 열심히 해서 난 정치인이 됐어, 군인이 됐어, 잘 나가.
네.
근데 백호살이 있단 말이야.
네.
잘 나가다 갑자기 다 털어먹거나, 내가 죽거나, 칼 맞아 죽거나, 밖에서 교통사고로 즉사하거나, 이렇다고요.
네. 네. 네.
내가 잘한 건 잘한 건데 이걸로 인해서 잃을 수도 있어요.
아, 네. 그러면 어쨌든 있으면 안 좋은 거잖아요.
안 좋은 거죠.
없애려면 어떻게 해야 돼?
이제 풀어나가는 거죠.
근데
신령님한테 빌면서 풀어나가야지.
그것도 있겠지만 사실 많이 들었는데 이것도 살을 풀어나갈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어울리는 직업 또는 어울리는 좀 상황에 맞게 있으면은 그냥 있는 돈 없는 돈 이렇게 지나갈 수 있다.
그것도 살에 따라 달라요.
아, 그래요.
살에 따라 다르고, 뭐 역마살 있다, 뭐 도화살이 있다, 뭐 이러잖아요.
네.
역마살인 경우는 그렇죠. 돌아다니는 거잖아요. 많이 이동하고 이런 살이 있으면 한 군데 내가 못 있어.
네. 음.
깝깝해서.
네.
그런 사람은 진짜 영업직을 맡거나, 내가 바이어, 그런 뭐 부동산 직업을 해서 사람들을 많이 만나고 다니고 이런 게 맞는 거죠.
그니까요. 네.
오히려 맞게끔 이제 풀고 가는 거죠.
음. 어. 근데 백호살은 없다.
차원이 다르죠.
살 중에서도.
아, 강력?
조심해서 또 가시는 거고, 그리고 또 그런 거는 또 풀어나가거든요, 사실은.
네. 음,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풀어나가는데 조심해야죠.
풀면은 어쨌든 간에 그 백호살이 작용을 안 할 수도 있는 거죠?
그러려고 푸는 거죠.
아, 그렇죠.
백호살만 봤을 때 좋을 수가 없어요. 살이에요, 살.
번외적으로 도화살 있으면 좋다.
시대가 이제 바뀌어서 사람들이 많이 활동하면서 직업도 다양해지고, 거기에 맞게끔 그냥 가는 거죠.
네. 그니까요. 어, 있으시다면 좀 어떻게 좀 이런 좀 무속적인 비방법이 아니더라도 풀 수 있을까라는 방법이 있어서 드렸는데,
네, 그럼 진짜 풀어나가야 돼요.
어,
열심히 해서 내가 이뤄놓은 것을 잃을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뭐 그것 때문에 내가 더 잘 되는 거는 아니죠.
음, 어, 알겠습니다.
아닙니다.
알겠습니다. 오늘도 솔직하고 좋은 정보 너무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